안녕하세요, 보라돌이입니다. 스파이더맨 노웨이홈 공식 1차 트레일러가 8월 24일 소니픽처스에 공개되었던 역대급 빌런들에 대해 총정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빌런들의 결말과 스포일러 포함이니 아직 보지 못하셨던 분들은 뒤로 가기 클릭해주세요. 옥상에 누워 기사를 읽고 있는 피터와 MJ.
Oh, look at this. This is a good one. Some suggest that Parker's powers include the male spider.
기사의 내용은 2019년 7월에 발표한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빌런 미스테리오의 한마디로 인한 내용이었는데요.
Mr. Stark trusted me.
I need a new team.
Welcome to the Avengers.
그의 배신과 함께 죽음으로써 스파이더맨의 정체가 피터 파커라는 한마디로 온 세상이 혼란스러워집니다.
That's right, folks. Spider-Man is, in fact, Peter Parker.
극심한 스트레스에 쌓인 피터 파커는 이 상황들을 모면하기 위해 찾아간 곳은 닥터 스트레인지의 거주지 생텀 생토럼.
So, Peter, to what do I owe the pleasure?
I'm sorry to bother you, sir.
Please, we saved half the universe together. I think we're beyond you calling me sir.
Okay, Steven.
That feels weird, but I'll allow it.
닥터 스트레인지는 온 세상에서 피터 파커가 스파이더맨이라는 것을 잊을 거다라며 주문을 시작하는데,
The entire world is about to forget that Peter Parker is Spider.
Can't some people still know?
That's not how the spell works.
역시 청소년의 고민답게 추억은 지워지게 하지 말라는 쉴 틈 없는 개입으로 주문을 방해하게 됩니다.
Stop tampering with the spell.
이때부터 멀티버스가 시작되죠.
We tampered with the stability of space-time. The multiverse is a concept about which we know.
멀티버스의 개념의 좋은 예로 같은 모양의 5개의 기차들, 하지만 제각각 위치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죠. 그리곤 닥터 스트레인지는 피터의 영혼을 뒤로 밀어내며
Just happened?
You trying to live two different lives.
그 이후 제각각 다른 슈트의 버전들과 빌런들의 모습들이 노출되었는데요. 이때부터 모두들 영광했을 겁니다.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Parker.
Hello, Peter.
워낙에 순식간에 지나간 영상이죠. 어둠 속에서 투명한 모습, 앤드루 가필드가 스파이더맨 역을 맡았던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1에서 나온 빌런 리자드맨. 원래는 스파이더맨 4에 등장하려 했던 빌런으로 리부트가 결정되며 악당에 대한 설정만 그대로 가져온 빌런이죠. 그는 한쪽 팔이 없으며 이종교배를 통해 재생력 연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임상실험에 연속파열 실패.
We received the results from the mRNA sequences this morning. They were disappointing.
We both lose our head.
우연히 피터의 도움으로 도마뱀의 재생 능력으로 만든 신약을 개발. 아직 안정성이 보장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투자자의 재촉과 협박에 급한 박사는 신약을 자신의 몸에 투약. 잃어버렸던 한 팔이 재생되며 신약이 성공하는 듯 했지만 부작용으로 도마뱀이 되어가는 박사.
이 약을 온 세상에 뿌려 도마뱀으로 만들고 인간 세상을 위함이라는 잘못된 마인드로 세계를 멸망시킬 빌런이었습니다.
All these souls, lost and alone, I can save them, I can cure them.
하지만 피터의 활약으로 약을 해독제에 바꿔치기에 성공합니다. 이에 코너스 박사는 다시 사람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감옥에 구금. 다음으로 노란색 번개가 치며 일대를 마비시킨 빌런이 있습니다. 시리즈상 역대 최악의 스파이더맨 영화라고 평가받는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에 나오는 일렉트로. 배우 제이미 폭스가 맡은 역할인데요. 그의 역할은 맥스라는 이름을 가지고 전기 엔지니어로 근무하면서 모든 이한테 무시당하는 소심한 아웃사이더입니다. 인생 내내 주목과 관심을 거의 받지 못했으며 그가 교통사고를 당하기 직전 피터가 구해줍니다.
You all right?
You're Spider-Man.
Costume gives it away, huh? Look, this is pretty important, Max.
How do you know my name?
It's written on your badge.
I'm a nobody.
Hey, you're not a nobody. You're somebody. Look that. All right, listen to me. Now I need you.
Really?
You're my eyes and ears out here.
Okay.
All right?
All right.
I'll see you out there.
그저 다정한 우리의 이웃집 스파이더맨의 역할일 뿐인데요.
We sort of became best friends.
How much?
You're that spider guy.
Up by the bed. Huh? You're my eyes and ears out here. All right?
All right.
라는 말에 진짜 망상에 빠져있는 맥스.
Whoa, well, look who's here. Spidey. But is someone celebrating my birthday today? That's why you're here. You remember my birthday. What are you doing? You made me a cake?
망상과 함께 실수로 만진 전선에 떨어지며 유전적 변이를 경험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전기 콘센트가 된 느낌이죠. 관람을 하시지 않으셨던 분들은 스파이더맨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왜 빌런이 되죠? 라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어이없게도 방전되지 않기 위해 도시의 전기를 흡수하고 있던 맥스. 그리고 피터를 다시 만나게 되는데
No sparkles!
It's you.
변한 맥스의 외모를 보고 알 리가 없는 피터. 대화 도중 이상한 감지에 저격수는 그를 쏘게 되고
It's gonna be all right.
자신의 분노를 막는 피터에게 배신했다고 여기며 폭주하게 되는데요. 이때 일렉트로의 주제가 Still Crazy의 가사들이 압권입니다. 가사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Shut up!
Stay with me, Matt.
그리고 일렉트로의 전기로 웹슈터가 망가지는데 이 웹슈터는 리부트가 결정되며 본디 피터의 능력인 완력과 민첩성, 생명력 등과 몸에서 생성되는 거미줄이었는데요. 새롭게 나온 설정으로 캡슐을 넣어서 장전하며 발사하는 도구입니다. 물론 고장나게 되면 거의 무방비 상태가 되는데요. 하지만 과학에 대해서는 피터는 높이 평가되죠. 전편 코너스 박사가 풀지 못했던 문제도 손쉽게 풀었던 게 피터. 전력도 일정 수치가 넘어가면 과부하가 되며 이를 이용해 발전소의 전력을 모조리 그에게 집중으로 일렉트로는 폭사입니다. 일렉트로 담당은 배우 제이미 폭스가 그대로 맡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I need to give you just a little bit more. Oakland, California.
마찬가지로 노란 번개가 치고 거대 모래와 함께 피터를 공격하는 듯한 장면이 보였는데요. 원래는 파프롬 홈에서 미스테리오가 꾸며낸 허상의 괴물 엘리멘탈스 중 하나로 등장하며 싱겁게 퇴장하나 싶었으나 예고편에서의 모습은 제대로 된 샌드맨으로 등장할 여지가 생긴 겁니다. 샌드맨은 스파이더맨 3에 등장하는 빌런으로 입자 하나하나가 세밀한 모래입니다. 이에 신체 특성상 물리적인 타격은 무용지물이며 딸의 수술비를 위해 현금 수송 차량을 습격하다 피터와 만나게 됩니다.
Jig's up, pal.
Okay.
Uh-oh.
계속되는 피터의 방해로 결국 현금을 챙기지 못한 샌드맨은 피터에게 적의가 생깁니다.
I needed money.
하지만 마지막 엔딩 장면에선 스스로의 죄업을 청산했었기에 스스로 사라지는데요. 이에 일렉트로의 공격을 대신 막아주는 장면이 아니냐는 추측 또한 존재합니다. 스파이더맨 영화 시리즈 전체를 통틀어 악역으로 스파이더맨과 대치한 인물 중 유일하게 살아남은 빌런이죠. 다음으로 스파이더맨의 숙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린 고블린의 특유의 사악한 웃음소리와 트레이드 마크인 호박폭탄을 던지며 존재감을 보였는데요. 그린 고블린은 원조 1대 빌런이자 윌렘 데포 배우분께서 맡은 역할로 2002년 스파이더맨 1편에 등장하며
Hello, my dear.
그는 대기업 오스코프사의 대표인 노먼 오스본입니다. 피터가 대학 시절 사귀어 절친인 해리 오스본의 아버지이기도 하죠.
Great honor to meet you, sir.
노먼은 강화 혈청을 실험하다 강한 힘을 가진 그린 고블린이 되었으나 혈청은 그를 점점 미치게 만들었습니다. 이 1대 노먼 오스본의 파급력이 세계적으로 미쳐버릴 만큼 굉장한데요.
We are who we choose to be. Now choose!
하지만 분명 그린 고블린은 피터의 반사신경으로 사망했고
Godspeed, Spider-Man.
이에 오스본의 아들이자 피터의 친구인 해리 오스본은 친구인 피터가 아버지를 죽인 사실을 알아내 스스로 그린 고블린의 대를 이어받았습니다.
You know what you must do. Make him suffer. Make him wish he were dead.
그로 인해 잘못된 판단으로 피터와 주변 인물을 해치게 되는데요.
If you want Peter to live, you're gonna do something for me.
당시 피터는 심비오트를 자신의 옷과 공생하고 있었으며 힘이 넘치는 상태였습니다. 한마디로 베놈으로 활약하고 있었는데요.
You gonna kill me like you killed my father? I'm done trying to convince you.
피터는 분노한 해리가 던진 폭탄을 이용해 복수의 막이 내려지고 오랜 기간 함께한 비서의 한마디로 자신의 오해였던 것을 깨닫게 되는 해리.
I may, sir. I cleaned his wound. The blade that pierced his body came from his glider, but there's no question that he died by his own hand.
샌드맨과 자신이 버린 심비오트 성체 베놈과의 싸움에 고전하는 피터에게 해리는 곧장 나타나게 되며
You came.
아버지의 죽음과 마찬가지로 글라이더에 찔려 사망하게 됩니다. 여기서 고블린의 대는 끊기지 않습니다. 리부트가 결정되고 오스본의 아버지 때문이 아닌 자의적으로 변한 3대 고블린으로 어메이징 스파이더맨 2에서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분은 데인 드한 배우님으로 분장을 이렇게 해서 그렇지 진짜 잘생긴 형입니다. 3대 그린 고블린으로서 활약은 했으나 시간 비중이 그리 많지 않았던 고블린이었는데요. 역시 팬들은 이번 노웨이 홈에서 1대 그린 고블린 윌렘 데포를 기대하고 있지만 아직 영화가 나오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어 아쉬울 따름이네요. 참고로 호박폭탄이 던져진 이 다리는 뉴욕에 있는 조지 워싱턴 다리로 다시 뉴욕은 거의 파괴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Parker.
마지막으로 배우 알프리드 몰리나가 나와 이 한마디로 모두를 소름돋게 만들었던 부분으로
Hello, Peter.
큰 사랑을 받을 빌런 중 하나인데요. 이번 예고편에서 잠깐 노출됐던 빌런들과 다르게 완전히 얼굴을 드러낸 것은 유일합니다.
To protect my higher brain function.
그리고 2004년 스파이더맨 2에 나왔던 모습과 노웨이 홈 예고편에서 나온 모습과 다를 바 없는 저 그대로의 모습.
It means I maintain control of the times instead of them controlling me. And now on to the main event.
옥토퍼스는 제어칩으로 조종과 동시에 여러 개의 기계의 팔을 자신의 의지대로 움직일 수 있는 박사입니다.
I'd like to thank Harry Osborn and Oscorp Industries for providing it.
그는 기계팔을 이용한 핵융합 공개 실험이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 실험은 대실패로 끝나게 되고 그 과정에 옥토퍼스의 아내 로즈는 사망까지 이르게 됩니다. 방사능에 노출된 4개의 기계팔은 그의 정신을 완전히 장악하게 되며
I couldn't have miscalculated.
이후 제 연구를 위한 자금을 마련하고 다시 실험을 시도하게 되지만 또 한 번의 대실패와 엄청난 크기의 핵을 생성. 결국 멸망으로 이끌어갈 핵을 파괴하기 위해 자신을 희생해 모두 수장시키며 영웅적으로 죽음을 맞이한 빌런인데요. 그는 이번 노웨이홈 예고편에서 무언가를 바랄 때는 신중해야 되는 거야 라는 말과 함께 등장하였고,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Parker.
이 대사의 의미를 살펴보자면 살해당하기 전에 피터의 삼촌 벤 파커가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라는 말로 피터의 불확실한 방향성을 일깨우게 됩니다.
Doesn't give you the right to. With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스파이더맨 삶과 먹고 살기 바쁘며 사랑하는 여인과 함께하는 삶 중에서 선택을 해야만 했고, 옥토퍼스와의 마지막 장면에서 피터는 때로는 원하는 일을 하기 위해선 희생이 필요하다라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말로 그를 설득시켰는데요.
It was my dream.
Sometimes, to do what's right, we have to be steady and give up the thing we want the most, even our dreams.
Peter Parker, Spider-Man.
마찬가지로 이번 예고편에서도 두 개의 삶을 지니려고 한 피터에게 말했던 부분으로 좀 더 소름돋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You trying to live two different lives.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Parker.
Hello, Peter.
자, 그럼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빌런들 리자드, 일렉트로, 샌드맨, 그린 고블린, 닥터 옥토퍼스. 이들은 모두 시니스터 식스 빌런인데요. 시니스터 식스란 마블 코믹스 작품에 등장하는 가공의 범죄 조직이며 공통점으로 모두 스파이더맨과 대립을 한 적이 있는 빌런들입니다. 간단하게 설명해서 악당, 어벤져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o I can be.
자, 그럼 여기서 멀티버스의 개념을 첨가한다면 당시 죽었거나 죽은 것처럼 표현된 빌런들이 아닌 비슷한 다른 멀티버스에 존재하는 빌런들이고, 유출된 사진에 따르면 닥터 스트레인지가 빌런들을 자신의 감옥에 가둔다라는 플롯이 유출되었고, 앞서 소개드렸던 빌런들의 모습들이 노출되었지만 마지막 시니스터 식스 빌런이 유출되지 않았습니다.
We tap the stability of space-time. The multiverse is a concept about which we know frighteningly little.
그 이후 또 여러 개의 유출본이 노출되었고, 그 영상 속에선 TV 속 미스테리오가 스파이더맨의 정체를 밝히는 장면에서 베놈은 TV를 핥으며 넌 내 거라는 대사가 나왔다고 합니다.
Problem is you trying to live two different lives. The longer you do it, the more dangerous it becomes.
수많은 유출본들이 퍼져나오지만 기대감을 온전히 터뜨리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극장에서 직접 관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빌런들의 소개는 마치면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Be careful what you wish for, Parker.
지금까지 보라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Hello, Peter.